자, 여러분 5 finger 패턴을 이제 반음씩 올라가면서 연주해 볼 텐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5 finger 패턴 5음 치고 1, 3, 5, 3음, 1, 3, 5, 3 음을 잡은 다음에 다음 이동화 조성에 1, 3, 5음을 잡으시면 여기 이미 다음 조성에 1, 3, 5음을 쳤다는 거 5 finger 패턴으로 손이 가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빨리 가지는 것이 당분간은 이제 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이걸 다음 화성에 1, 3, 5을 손으로 얹으면 2음과 4음을 추가해서 바로 연주를 할 수 있어요. 역시나 2, 1, 3, 5, 3 음에 반음씩을 높여서 다음 조성 장삼화음을 잡아버리면 2음과 4음을 추가해서 연주하기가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요 패턴을 추천을 드려요. 근데 교수님 저는 다음 조성 잡는 게 좀 아직 어려워요 하시면 두 음씩 박자기에 넣은 다음에 쉼표하고 쉬었다가 넘어가는 걸로 하세요. 그러니까 다음 화성의 코드를 잡는 것이 여러분들이 점차적으로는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것이지만 그래도 좀 어렵다 하시는 분은 쉼표를 가지고 넘어가는 것으로 갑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스텝 3 단계로 3단계 연습을 제가 가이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박자기 60 속도에 두 음씩을 넣어서 스텝 1으로 한번 가봅니다. 스텝 1으로 박자기 60 이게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자, 소리는 충분히 들릴 거라 생각하고, 자, 장조부터 한 옥타브 5 finger 패턴과 1, 3, 5, 3, 1 장삼화음을 짚고 다음 조성으로 반음씩 높아지는 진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시작. 다음 화성의 장삼화음, 다음 화성의 장삼 짚고 E flat major, E major, F입니다. G flat, G major, 쉬었다가 다음 코드 준비하고 A major. 자, one 조성, 시작했던 조성으로 네, 스텝 1 메트로놈 60에 연습해 보았어요. 이번에는 스텝 2 메트로놈 80에 우리 두 음씩을 넣어보면서 5 finger pattern, 장삼화음 그리고 다음 조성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항상 이것이 one take, 끊어지지 않고 한 번에 갈 수 있는 것을 우리 시험 제출 목표로 합니다. 그만큼 12개 조성이 손에, 머리로 생각하기 이전에 이미 몸이 반응할 수 있게끔 충분히 학습하도록 우리가 시간을 가졌으니까요. 목표를 삼고 갑니다. 스텝 2, 메트로놈 80입니다. 하나, 둘, 시작해. 다음 조성, D major, E major입니다. F, 온음, 온음, 반음. 패턴을 이해하면서 G flat, G, A flat, A major, B flat, B major, 다시 돌아온 C major입니다. 자, 우리 메트로놈 80 속도로 연습해 보았어요. 자, 조금 버거우실 수도 있지만 우리의 최종 목표는 100 언저리까지 가는 거거든요. 스텝 3로 한번 가봅시다. 물론 여러분 속도보다는 정확성, 바른 이해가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메트로놈 100 이상을 최종적으로 가는 것을 저는 목표로 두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 도움 드리는 영상은 스텝 3, 메트로놈 100 속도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화이팅! 가봅니다. 하나, 둘, 시작. 100. 네, 우리가 12개 조성을 조성 중에 장조 또 다섯음 패턴을 이제까지 학습하였는데요. 이것이 12개 조성의 다섯음을 파악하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가창, 노래를 가리키는 수업할 때 발성용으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패턴이니까요. 충분히 숙지해서 여러분들께서 유용하게 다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